안녕하세요. 효천 송상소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요, 잔꽃 부채를 할 거예요. 요새 들, 들로 나가시고요, 어디 조금 길가에 보시면 하얀 꽃이요, 한들한들 바람에 엄청 많이 무더기 되어서 피어있는데요. 마가레트 꽃이라 그래요. 그 꽃을 이게 무더기로 있는 그런, 어, 부채를 그릴 건데요. 그 부채는, 어, 그리기 전에, 어, 기초 작업이 필요해요. 어, 일단은 바탕 바램을 할 건데요. 음, 바램을 할 때는 제가 색을 한꺼번에 짜겠습니다. 녹초. 녹초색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 근데 녹초색 되게 좋아요. 편안하고 녹초색 굉장히 편안하고요. 음, 아무렇게나 칠해도, 어, 촌스럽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약엽. 그 다음에 노랑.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어, 먹색은 기본으로. 기본으로 먹을 따르겠습니다. 자, 먹을 약간 따라주고요. 자, 많이 따르면 안 돼, 안, 따를 필요 없으니까 약간 따라주기로 하겠습니다. 자, 어, 바램을 할 건데요. 바램은, 음, 뭐냐면 여기에서부터 진한 색에서부터 점점 점점 옅은 색으로, 예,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바탕색으로 하는데 우리나라 말로는 바램이라 그러고요. 어, 뭐 그라데이션? 음, 이렇게 표현을 해도 상관없죠. 근데 그냥 바램이라 그럴게요. 저는. 자, 녹초색에다가요. 아, 아니에요. 잘못했습니다. 자, 일단은 바램을 할 때는요, 물, 물부터 색칠해야 돼요. 바램할, 바램하는 부채 전체에다가 물을 칠해줘요. 물 칠할게요. 자, 바램을 할 곳에 물을 넉넉하게 물을 묻혀줍니다. 왜냐면 물을 묻혀주지 않으면요, 음, 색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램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물을 충분히 일단은 칠해준 다음에요. 자, 녹초색에다가, 아, 휴지를 안 뜯었네요. 자, 조금 너무 진하면 확 하고 번지니까 녹초색에 자, 먹빛을 살짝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 바람하는 게 이게 기술이에요. 근데, 음, 자꾸 하다 보면은, 어, 늘고요. 조금 이게, 음, 바람이 안 돼도, 어, 안 돼도, 어, 그림을 다 그리고 나면 그렇게 별 차이가 없으니까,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번져갈 거예요. 이렇게.
자, 물을 조금 칠해가고요. 자, 연두빛을 약간 더 섞을게요. 자, 중간에 살짝 한 번 더. 자, 조금 더 연두빛 이렇게 살짝. 그 다음에 조금 더 연두빛. 이제 노란빛 갈게요. 여기 노란빛 살짝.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물색으로 자연스럽게 펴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 바람을 한 부채는요, 완전히 말려줘야 돼요. 완전히 말려지지 않으면 물이 이렇게 분둥되어 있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음, 연두빛이 조금 덜한 것 같으면 중간에 조금 더 칠해주고, 이렇게 진한 색이 더 필요하면 진한 색을 조금 더 칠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제가 지금 바람을 했어요. 이렇게 바람을 해갖고요. 이걸 완전히 말리면 어떻게 되냐면요. 저 여기다가 그냥 놓을게요. 이렇게. 어, 이거는 말려야 그림을 그려요. 이제 말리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어, 점점 점점 얇게 이렇게 하는 이제 베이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바람한 베이스에다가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을 그릴 거예요. 지금부터 너무 굵지 않은 붓으로, 어, 화이트. 자, 마가레트가 하얀 거잖아요. 음, 굉장히 복잡해 보이고 부채 그림을 완성된 부채를 보여드리면은 사람들이 다들 그러세요. 헉, 저걸 어떻게 그려? 전문가나 그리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점만 찍을 수 있으면 그릴 수 있는 부채가 이런 잔꽃 부채예요. 그리고 이 잔꽃 부채는 응용이 가능해요. 제가 지금 하얀색으로 그렸잖아요. 그리잖아요. 음, 이거를 노란 꽃으로 그리면 요새 한참 피고 있는 금계국이 되고요. 어, 또, 음, 핑크, 음, 빨강, 그리고 하얀, 분홍, 이렇게, 아, 분홍이 참 핑크지. <laughs> 어, 뭐 이렇게 자주빛, 이렇게 여러 빛을 이렇게 해서 그리면 코스모스가 돼요. 이파리 색깔만 조금 틀리고요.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리는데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릴게요. 여기서부터 그리는데 그냥 마음 놓고 편안하게 이렇게 잎은요, 꽃잎은 뭐 여덟 개가 되든 일곱 개가 되든 상관없어요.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그리는데 옆옆이 옆옆이 많이 그려줘요. 툭툭툭 점만 찍으면 음, 그릴 수 있는 거라 그랬죠? 음, 툭툭툭 기분 좋은 마음으로 그려줘요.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이렇게 뭐 잎이 여덟 개에도 상관없고, 음, 뭐 일곱 개도 상관없고 여섯 개도 상관없고 가운데 부분만 그리도록 할게요. 자, 어때요? 아까 그 바램한 부분이 이렇게 위에 쪽으로는 좀 엷게 아래쪽으로는 좀 진하게 나타나니까 음, 되게, 어, 그림을 잘 그리는 것처럼 보이죠?
자, 그리고 이 꽃이 너무 이쁘게 그리려고 하, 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들에 보면 꽃이 보면 벌레 먹은 꽃도 있고 찌그러진 꽃도 있고 뭐 여러 가지잖아요. 또 지어, 지어가는 꽃, 또 이제 피어나는 꽃, 뭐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렇게 뭉쳐 있으면 어느 꽃이 이쁜 건지 어느 꽃을 제대로 그렸는지 사실은 표시도 안 나요. 그러니까 음, 그런 거 부담 갖지 마시고 음, 그려주시면 돼요. 자, 조금만 더, 한 다섯 송이만 더 그릴게요. 핀 꽃은 이제 요 정도만 그릴게요. 자, 조금 옅은 부분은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자, 이, 이 화이트가 조금, 음, 색이 많이 옅네요. 좀 이게, 어, 화이트는, 화이트 칠하실 때는 팁이, 음, 물색을 하지 않고, 어, 좀 진한 색을 그대로 쓰는 게, 어, 팁이에요. 전 한 번씩 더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자, 됐죠? 그러면 이제 덜 핀 꽃, 이제 내일이면 필 거예요. 이렇게 네 개만. 이렇게. 요거 내일이면 필 거예요. 옆에서 본 모습. 자, 몇 개만. 그거는 너무 많이 하면은 보기 싫으니까 몇 개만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자, 됐고요. 이제 몽오리 아주 안 핀 꽃, 이렇게 물 잘 줘서 이제 키, 키우면, 음, 한 이, 삼 일 후면 필, 필까? 점만 콕콕 찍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필 것 같아요. 음, 너무 이게 너무 옅어서 잘 나올라나 모르겠어요. 조금 걱정되기도 하는데 조금 흐린 부분 한 번 더. 어, 너무 화이트가 옅어, 옅어서 걱정되네요. 그래도 어차피 시작한 거니까 끝까지. 자, 됐습니다. 자, 이제 꽃이 흐드러지게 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다시만 찍을 거예요. 그래도 노란색 하고 나면요, 또 꽃이 틀려져요. 자, 노란색도 될 수 있으면 원색으로 물 좀, 음, 많이 묻히지 말고요. 아, 색이, 화이트색이 음, 제대로 안 나오니까 얼굴이 확 오르네요. <laughs> 자, 이렇게 톡톡톡 가운데만, 자, 이렇게 가운데만 꽃심을 찍겠습니다.
자, 다 됐죠? 자, 이제 줄기, 줄기 그릴게요. 음, 녹조색으로요. 여기 몽우리 부분은, 음, 꽃받침을 세 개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좀 요건 좀 소소한 작업인데요. 이렇게 해서 줄기를 이렇게 내려주고요. 이렇게 몽우리 부분 이렇게 여기까지. 그리고 덜 핀 거 요것도 이렇게 꽃받침 그려서 이렇게, 자, 요거 핀 거 여기 이렇게 내리다가 누구 만나면 어떻게 해요? 피해서 계속 내려가면 돼요. 자, 네, 조금 이제 예뻐지게요. 자, 여기 세 개 이렇게, 음. 자, 누구 만나면 내려가고. 그쵸? 자꾸 뭐가 되는 것 같죠? 음, 제가 말이 없어지네요. 왜냐하면 이렇게 에, 잔선 이런 거 그릴 때, 어, 저도 말하고 그러면 잘 뭉툭하게 그냥 휙 하고, 음, 선이 나올 수가 있어서 저도 조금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음, 덜 핀 꽃은 다 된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쪽에 밑에 것도, 그 다음에 이제 핀 꽃 애들, 이렇게 핀 애들 이렇게 밑에 쭉쭉쭉 그려줘요. 자, 자, 그리고 이 꽃 저 꽃 좀 연결 좀 대강 시켜주고요. 자, 잎 그릴게요. 자, 그, 요 잎은 이렇게 위에 있는 잎은 여기는 아주 조그맣게, 이제 조금 쓰면은 이제 아주 덜 자란 잎을 이렇게 조그맣게 점 찍듯이 이렇게 조금 표현해주고요. 자, 요건 됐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건 조금, 음, 세밀한 작업이 필요하죠? 그래도, 그래도 할만해요. 자, 조금 더 풍성하게 밑에 있는 가지들, 장가지들, 그 다음에 잎을 제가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음, 아랫부분은, 아랫부분은 조금 진한 부분으로 그냥 툭툭툭 이렇게 좀 쳐주시면, 아, 여기 좀 풍성해 보이고 위에는 조금 이렇게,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찍어주시면, 음, 그렇죠. 뭔가 막 이렇게 완성되는 느낌이니까, 음, 금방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이렇게 또. 요, 이 꽃은 진짜 응용이 많아요. 요거 하나 그리는 거 배워놓으시면요, 여기저기에다가, 어, 사용할 때가 많아요. 저는 아, 뭐 그냥 휴지 뽑는 휴지 롤에라도 그리고 바닥에도 그리고 여기저기 많이 그리고 있어요. 음, 흰 꽃이, 예, 굉장히 좋대요. 네, 흰, 흰 꽃이 인맥을 뜻한다 그러더라고요. 어느 분이 오셔갖고 얘기를 하는데, 아, 희-, 잘고 흰 꽃이 있으면, 음, 그 사람이, 예, 주위에 많이 생긴다 그런답니다. 요새, 어, 요즘에는 돈보다는 사람이 많이 주위에 있어야 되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래서, 음, 하얀 꽃들 이렇게 많은 거 가져가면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음, 있으면, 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잎을 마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심에 꽃 씨앗 하심을 제가, 어, 만들기로 하겠습니다. 저기, 어, 꽃 하심을 위해서 제가 등색을 살짝 사용하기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하심에 깊이를 주려고 노란색에다가 등색을 약간 섞어서, 어, 저기 하심 밑에다가 이렇게 살짝 요막 이렇게 이렇게 점 찍듯이 요만큼만 그려놓으면, 어, 입체감이 생기면서 꽃이 또 살아나요. 이렇게 톡톡 밑에 부분만 등색을 약간 해서 이렇게 이렇게 밑에 부분만 살짝 했습니다. 제가 자, 이렇게 톡톡 이렇게. 음, 너무 자세히 하고 이쁘게 하려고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등색을, 네, 노란색을 섞어서 이렇게 하면, 어, 꽃이 금방 더, 어, 이쁘죠. 그리고, 어, 저기가 생겨요. 마지막이에요. 자, 이제 씨, 씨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요거는 좀 얇은 붓으로요, 음, 검정색으로요, 먹색으로 여기를 톡톡톡 이렇게 찍어줘요. 그러면 또 꽃이 또 살아납니다. 더 예뻐지고, 음, 꽃이 풍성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콕콕콕. 자, 아주 작은 붓으로 이거, 음, 푹 하고 찍으면요 갑자기 부흥하고 번질 수 있으니까, 아, 세심하게, 음, 이쁘게는 안 찍어도 되니까 조금 세심하게 콕콕콕콕 찍으면, 자, 꽃이 요쪽 꽃하고 요쪽 꽃하고 좀 달라 보이죠? 음, 예. 이게, 음, 그림 그리다 보면요, 진짜 이제 한 게 붓 가는 대로, 손 가는 대로 그림이 틀려지고요, 더 풍성해질 때 되게 기분이 좋아요. 조금 힘들지만, 음, 그래도 내가 붓 한 번 더 찍고 먹 한 번 더 찍고 색깔 한 번 더 입히고 이럴 때마다 더 풍성해지고 예뻐지는, 어, 그런 걸 보면요, 음, 조금 힘들어도 끝까지 하게 됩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예쁜 하얀 마가레트 꽃부채가 완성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네 송이. 자, 진짜 다 끝났네요. 자, 여기까지. 짜잔! 어때요? 마가레트 꽃부채예요. 엄청 이쁘고 고상하고 갖고 싶은 그런 부채죠. 어, 여자분들 이런 부채 하나 딱 가지고 있으면요, 엄청 음, 기분 좋아요. 볼 때, 볼 때마다 이렇게 시원하게. 자, 아우 시원한 바람. 자, 오늘도 낯간 찍는 거를 마지막으로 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낯간 찍을게요. 자, 송상소 먼저 찍고 그 다음에 효천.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위아래를 잘 보고 꾹 하고, 제가 그랬죠? 어, 낯간 찍는 거는 여자가 화장하고 마지막에 립스틱 바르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 그랬어요. 약간 찍, 찍어 놓은 거하고 안 찍어 놓은 거하고 음, 느낌이 확 틀려요. 그래서 어, 약간 찍고 나서 보면 어, 왠지 그림이 더 잘 그려져 보이고 음, 더 좋아 보여요. 짜잔!
짜잔.
진짜 짜잔!